안녕하세요. 대업에서 반도체 업종과 아이티 산업을 담당하고 있는 멘토 임주성입니다. 자, 오늘 일월 이일 날 이제 점심 시간이 지나고 나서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 새해 첫 영상인데 불구하고 오늘 네오셈 이 종목 아침부터 큰 슈팅이 나오면서 어, 되게 기분 좋은 소식을 전달 드릴 수 있어서 어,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자, 오늘 벌써 한 십오 퍼센트, 어, 최고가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상승했다. 좀 상승분은 반납하긴 했는데, 아, 그래도 아직 구천 원대 이상에서 어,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어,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주주분들, 어, 먼저 축하한다고 말씀을 전달 드리고 싶고요. 어, 자, 다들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어, 올 한 해 계획들 잘 세웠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다들 올해 한 해 계획 세우신 거 다들 대박 내시길 바라면서, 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지금 큰 슈팅이 나왔었는데 거의 사 거래일 만에 다시 이제 장이 열렸죠. 아침에는, 어, 주식장이 한 시간 정도 늦게 열렸는데 그 부분은 이제 개장일날, 어, 시스템 처리 때문에 이제 한 시간 정도 늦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크게 문제 있었던 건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음, 좀 말씀드리고 싶은 이유, 어, 드리고 싶은 말씀 내용, 주된 내용은 뭐냐면, 어, 이 씨엑스엘이 지금, 음, 계속 그 중요하다, 중요하다. 제가 작년 마지막 영상에서도 씨엑스엘 같은 경우는 단발성 이슈가 아니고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게, 어, 요 지금 캔들 거래량 터진 부분이, 어, 그 거래량, 어, 물량을 털면서 추후에 한 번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 부분, 어, 며칠 많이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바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어서, 어, 되게, 어, 좋은 소식이라서, 어, 저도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 씨엑스엘 때문에 올랐는데, 오늘 구체적으로 이 씨엑스엘 어떠한 이유 때문에 주가가 올랐는지, 그러면 앞으로 이 내용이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지 내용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주가가, 어, 우리가, 어, 이 지금 신고가를 달리고 있는데 도대체 얼마 정도에서 팔면 괜찮지 않을까, 요렇게 관점 두 개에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볼까 싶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올 한해 다들 대박 내실 수 있으니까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어, 씨엑스엘 오늘 화두된 부분이 뭐냐면, 어, 이제 그 씨엑스엘 이 점 영 버전이, 어, 이제 곧 상용화 된다는 소식에 의해서 이제, 어, 크게 주가 상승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 씨엑스엘, 어, 네오셈 첫 번째 영상 찍으면서 씨엑스엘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드렸었고, 어, 이전에, 어, 사용했던 게 씨엑스엘 일 점 일 버전을 사용을 했었습니다. 어, 근데 이게 지금 원래 기존에 사용을 하던 게, 어, 인텔 CPU 어, 사 세대 부분과 같이 사용을 했었었는데, 이 씨엑스엘이 이전 버전에는 좀 그 지금 시장에서 이슈 있었던 만큼의 어, 효과는 없었습니다. 왜냐면 어, 씨엑스엘 이 점 영 부분 되면서 메모리 풀링이라는 기능이, 어, 메모리 풀링 기능이 생기면서 그 이것 때문에 씨엑스엘이 지금, 어, 되게 큰 이슈를 받고 있는 상태인데, 메모리 풀링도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그 설명을 드렸지만 이 씨엑스엘을 뭐 다섯 개 꼰다고 하면 이 메모리 풀링 기능이 씨엑스엘 다섯 개의 이 용량과 전산 처리 속도를 이렇게 한 곳에 두었다가 필요한 부분에 필요한 그 데이터 처리를 해야 되는 부분에 효과적으로 이렇게 분배를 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어, 이전에는 씨엑스엘을 한 개만 사용을 했다면 지금은 무한대로 확장시킬 수 있는, 이 확장하는 것만큼 성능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 때문에 지금, 어, 이 씨엑스엘이 화두가 되고 있는 거고, 근데 이 이 점 영 버전이 지금 CPU 사 세대는 어, 호환이 안 되기 때문에 사용을 못하는 상태였는데, 이제 이게 CPU 오 점 영, 어, 이 오 점 영이 올 상반기에 이제 출시한다고, 어, 이 소식이 나오게 되면서 이제 씨엑스엘 이 점 영과 호환이 되기 때문에, 어, 이제 곧 상용화가 될 거다, 이러한 그 관심 때문에 오늘 또 한 번 더 주가가 상승을 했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계속 씨에스엘, 씨엑스엘이라고 했는데 이 씨엑스엘 이 점 영 같은 경우는 어, 아직 상용화가 되지 않은 상태이고, 어, 상용화 쓰지 않고 지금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고 있는 상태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게 이제, 어, 이 씨엑스엘 이 점 영을 사용할 수 있는 그 구성이 CPU 오 점 영, 인텔에서 사용하고 있는, 어, CPU 오 점 영과 호환이 되는데, 이게 올 상반기에 이제 나온다. 그러니까 이제 눈에 가시적으로 성과가 나올 수 있는 그 상용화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이제 이슈가 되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인텔 씨피유가 서버용에서 지금 세계적으로 한 팔십 퍼센트 어, 정도를 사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시장성이 되게 엄청 큰 수요가 많은 시장이다 보니까 어, 결과적으로는 이게 매출 실적과 직관적으로 이제 직결적으로 연-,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제가 지금까지 해서 씨엑스엘이 왜 지금 계속 이슈가 받고 있고 오늘에서 또 큰 슈팅이 나왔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더 말씀을 드렸었고요. 어, 두 번째로는, 어, 주가의 가격이 어느 정도 갈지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 뭐 오늘 뭐 실적 가지고, 어, 얘기하는 건 아니고 오늘은 이제 차트 정도 가지고만 한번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오늘이 고점이라고 생각이 되는지 그 부분 좀 궁금하신데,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아직 고점은 오지 않았다라고 이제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이제 큰 부분이 어떤 부분을 제가 가지고 생각을 했냐면, 어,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어, 이 거래량, 이 거래량이 이 앞서 이 터졌던 거래량에 비해서 지금 어떻습니까? 어, 많이 크지가 않죠? 어, 그렇다는 것은 아직 그 고점이 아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음, 아마 거래량이 어, 경우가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주가가 계속 올라가다가 여기서 거래량이 한번 이렇게 빵 터질 수가 있고요. 이때는 이제 고점 신호라는 거니까 어, 그때 이제 매도 타이밍을 한번 좀 잡으시면 될 것 같고, 근데 거래량 없이 이제 계속 올라가다가 떨어지면서 이 정도 떨어지면서 여기서 거래량이 한번 빵 터질 수가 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팔면은 어, 이 주가가 이렇게 간다면 한 어깨 정도에서 팔 수 있다 정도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전에 이제 가격대를 한 만 원 정도로 말씀을 드렸는데, 어, 만약에 오늘 만약에 상한가 갔으면, 음, 오늘 상한가 갔으면 내일 시초가 때 이제 저 같으면 이제 다 매도를 하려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오늘 당장에는 뭐 상한가 갈 것 같진 않고, 만약에 상한가 간다고 한다면 제가 댓글에 뭐 따로 코멘트를 한번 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열두 시, 한 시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 장 마감에 됐을 때 또 어떻게 바뀔 수 있을지 모르니까 그 부분은 어 다음에 또 댓글에 제가 변동사항 있으면 말씀을 드릴 거고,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이 밑에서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좀 더 홀딩을 하면서 거래량이 언제 터지는지 한번 좀 지켜보면서 말씀을 드려도 어 그때 어떻게 해도 어 매도를 할지 어 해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분 같은 경우는 어 지속적으로 매일매일 체크를 하면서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야지 제 영상 계속해서 좀 보실, 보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와 함께 이 네오셈 종목 같이 좀 보면 좋을 것 같고, 어, 계속 뭐 이제 저도 유튜브 영상을 많이 좀 이렇게 참고하려고 보는데, 보면은 뭐 전화번호만 적혀 있고 막상 들어가 보면 내용은 뭐 쓸데없는 내용들만 많이 있고, 그런데 그렇게 막 전화번호 적혀 있는데 문자 하라고 하는데 연락 안 하시면 어, 됩니다. 그게 다 사기니까. 그럴 필요 없이 저희 데이업 오셔가지고 저희 데이업에서 그 오셔서 전 종목 관련해서 내용들을 웬만한 종목들은 다 다루고 있으니까 그 종목을 공부하시면서 직접적으로 매매를 하시는 게 어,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정리를 다시 하자면 어, 씨엑스엘에 대해서 오른 시장에서 반응했던 이유, 그리고 어, 지금 이 이제 고, 고가가 될 건지 고가인지 아닌지 어, 그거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또 변동사항 있으면 또 즉시 촬영해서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